국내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매치업 너무 별로라 소액 가시거나 하루 쉬어가는 것도 좋아 보여요. 두산 대 롯데 설명드릴게요. 먼저 두산은 이영하를 선발로 올리는데 올 시즌 육 승 육 패 사 점 삼이 기록 중이고 직전 등판 에스에스지전에서 구원으로 등판해서 패배를 기록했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꾸역꾸역 잘 막아주는 모습도 몇 번 보여주긴 했는데 역시나 언제 터질지 모르는 점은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. 롯데 상대로는 그래도 승패 없이 이 점 팔구로 나쁘지는 않았던 점 참고해보시고, 롯데는 이인복이 선발로 나오고 올 시즌 팔 승 칠 패 삼 점 육육으로 롯데에서 은근히 승을 많이 쌓아, 쌓아놨어요. 지금 삼 연승 중인데다가 오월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좋아지고 있기도 하고 두산전에는 팔 이닝 일 실점 기록이 있어요. 이영하가 그나마 잘 던지는 게 원정인데 오늘은 홈이긴 하지만 롯데가 사 연패 중인 점, 시즌 초반보다 이영하가 자주 털리지는 않는 점을 고려해보면 두산이 이길 것 같고, 의외로 이런 경기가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오버는 언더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에스에스지 대 엘지 설명드릴게요. 에스에스지는 모리만도가 데뷔전을 갔는데 지금 대만 리그에서 칠 승 오 패 이 점 오육으로 수준급 성적을 기록했었고 빅리그에서는 썩 좋지는 않았지만 점점 제구도 좋아지고 충분히 케이비오에서 통할 만한 투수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몇 경기는 지켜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, 엘지는 임찬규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삼 승 오 패 오 점 오일 기록 중이에요. 올 시즌 선발로 등판한 열두 경기 중에서 퀄리티 스타트는 단 한 번도 없고 피안타가 많은 게 단점이에요. 어제 플럿코를 내세워서 에스에스지의 팔 연승을 끝내기는 했지만 오늘은 선발 무게감에서 처음 보는 모리만도의 투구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고 임찬규가 에스에스지 타선을 감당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엘지보다는 에스에스지가 더 유리해, 유리해 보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에스에스지 승으로 예측합니다. 케이티 대 키움 설명드릴게요. 오늘 케이티는 엄상백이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육 승 이 패 삼 점 오삼 기록 중입니다. 지금 삼 연승을 기록 중이고 초반에는 안 좋았다가 다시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는 중인데 멘탈도 나름 좋아진 것 같고 키움 상대로는 이 승 무패 이 점 육일 기록 중이라 오늘도 나쁘지 않은 피칭을 보여줄 것 같아요.
키움은 정찬헌이 선발로 등판하고 오 승 사 패 사 점 오오 기록 중인데 케이티전에서는 올 시즌 한 번 등판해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기도 했었, 했었고 기록만 보자면 두 투수 다 너무 엄대엄이고 어제 케이티가 지긴 했지만 타격면에서 나쁘지 않았고 엄상백이 정찬헌보다는 조금 더 유-, 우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박병호의 한 방이 있는 케이티가 오늘 경기는 정찬헌을 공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기아 대 엔씨 설명드릴게요. 기아는 놀린이 등판하는데 부상 복귀 전이라 투구수 제한이 있어서 길어야 오, 육 이닝 던지고 내려갈 것 같아요. 지금 부상 전에는 오 연패를 하다가 점점 좋아지고 있었던 중이라 아쉬웠었는데 볼 스피드도 백오십 정도로 빠른 편이고 구위 자체는 충분히 괜찮아서 쉽게 공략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. 엔씨는 딸기가 등판하고 올 시즌 일 승 칠 패 사 점 칠일 기록 중이에요. 딸기는 볼넷이 고질병인데 아직도 못 고치고 있고 그나마 최근 두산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으로 첫 승을 기록했다는 게 좋은 점이긴 하고 어제 기아가 안타 아홉 개나 쳤는데 찬스를 너무 못 살려서 지기도 했고 오늘 놀린이 최대한 길게 이닝을 끌고 가준다면 어제의 패배를 설욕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. 이 경기는 이재학 믿고 엔씨 갈 바에는 기아 승이 더 좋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. 삼성 대 한화 설명드릴게요. 삼성은 어제 역전할 만했는데 어이없게 졌죠. 백정현 불안하긴 했는데 나름 잘 막아줘서 더 아쉬워요 지금. 오늘은 삼성 선발로 수아레즈가 등판하고 사 승 오 패 기록 중이고 저번에 연패를 끊으려고 불펜으로 등-, 등판까지 했었는데 연패는 못 끊었지만 삼성 선발 중에서 그나마 제일 잘 던지는 편에 속하는 투수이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잡으려고 할 거예요. 한화는 남지민이 등판하고 올 시즌 일 승 팔 패 오 점 칠칠로 패배가 너무 많고 직전 롯데전에서 칠 점 이 이닝 이 실점으로 최근 경기 중 제일 잘 던지기는 했던 점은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최근 한 경기 잘 던졌다고 믿을만한 투수는 아니고 언제 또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수아레즈와의 매치업에서는 그래도 삼성 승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. 분석 못 들으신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하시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질문하실 분들은 편하게 질문해주세요.